쓰러지는 관계로 지금 이 편을 다시 시작했는데요. 네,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책상이 안 보이는 관계로 책상 보이게 좀 해드리겠습니다. 옆으로 좀 가주세요. 싫어요.
어!
책상 건드리지 마세요. 이렇게 해왔습니다. 저희 얼굴이 좀 안 보일 거예요. 아니, 아예 안 보이죠?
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? 시청, 야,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보여. 이렇게.
제게 좀 안 보이고 강현 씨 것도 좀 안 보이긴 하네요. 네, 그러면 좀, 어, 잠시만요. 강현 씨 거만 보이잖아요. 둘 다 보이게.
공평하게.
자, 이렇게 했습니다.
네, 이렇게 하고요. 자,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 주세요.
네, 네,
저는 이, 미리 만들고 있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풀로 이렇게 하얀색이 지금 된 거 보이시죠? 될 때까지 해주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강현 씨처럼 딱딱딱딱딱딱 하셔도 되는데 밀, 미셔도 되고 딱딱딱딱딱딱딱딱딱 밀.
한번 밀어주고 하고 이렇게 잘 돼요. 제가 해봤어요.
저는 좀 굳었어요, 강현 씨가. 시간이 좀 걸린 관계로 아마 제가 저장 용량이 부족해서 갑자기 탁 멈출 거예요. 그리고 또 강현 씨 걸로 또 찍을 테니까 양해 부탁드려요.
양해 바랍니다. 미친놈.
아니, 욕 쓰지 말라고.
내가 이거 다 하잖아요. 오감자를 <laughs> 먹을 거예요. 야!
요거야, 요거, 요거 먹을 거야.
물 이럭이야? <laughs> 나도 그럼 끝장 내버려?
끝, 이제 끝. 보셨어요? 약속했어요.
야, 시청자들이 짱이야.
제발 구독해줘요.
야, 빨리 찍자. 어, 나 거의 다 됐다.
네, 강현 씨 지금 거의 다 됐거든요.
이제 슬슬 없어져 간다. 이렇게 보면.
네, 지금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만들고 있는 지금 요게 지금 요게 이렇게 됐거든요.
야, 중간에.
그리고 얘 강현 씨 거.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. 그럼 저희가 이제 만들고 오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봬요. 안녕. 지금 강현 씨 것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강현 씨 색, 색을 칠했어요. 색깔 보이세요? 저는 아직 하고 있어요. 거의, 저도 거의 다 됐거든요. 그러면 물티슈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 이렇게 손에 있는 거를 책상에 묻혀주시고요.
잠깐만.
여기다
나도
이렇게 이렇게 손에 손을 닦아주세요. 그 다음에 할 게 있죠. 먼저 굳어주세요. 저는 색깔을 이렇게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
어, 잠깐만. 어머야, 왜 이래?
어, 죄송합니다. 저희가 맨 처음에 식었다.